안녕하세요, 노봇입니다. 오늘은 무등산으로 라이딩을 다녀왔어요. 전망대에서 사수원지를 지나 원효사 주차장까지 가고 이후 석곡동으로 내려와서 5.18 묘역을 올라갔다 복귀했습니다. 산수 오거리에서 전망대 쪽으로 출발합니다. 초반 부분 열심히 올랐는데요. 아직 GPS가 입력되지 않아서 속도와 경사도가 나타나지 않네요. 제가 주로 가는 무등산 업힐은 두 구간인데요. 첫 번째는 전망대까지 오르는 구간이고 두 번째는 청풍쉼터에서 원효사까지 오르는 구간입니다. 조금 더 가서 스타벅스 옆 삼거리 이곳이에요. 여기서 전망대 업힐이 시작됩니다. 오늘은 솔로 라이딩이라서 노래를 틀어놓고 힘듦을 조금이라도 잊고자 합니다. 전망대 업힐은 평균적으로 10에서 14%이고 거리가 1km가량으로 짧아요. 영상 초반에 장원초등학교 부근에서는 1.5km 정도고요. 어제 잃어버린 장갑이 다시 한번 생각나네요. 맨손을 보니까. 헤어핀을 열심히 올라갑니다. 주말이라 차량도 간간이 있었어요. 드디어 전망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힘을 내서 라스트 스퍼트! 흔들흔들. 전망대를 올라와서 여기서 쉬지 않고 계속해서 직진하기로 합니다. 곧이어 다운힐이 이어집니다.
다운힐! 저는 다운힐 쫄보에다 오늘은 솔라이기 때문에 천천히 내려갑니다. 어제보다 더 천천히.
네, 다운힐 속도 실화인가요?
다 내려왔어요. 사수원지가 보여요.
네, 사수원지 아니에요. 더 내려가야 돼요.
아, 아니네. 아직 덜 내려왔네요.
이곳이 사수원지예요. 청풍쉼터에서 원효사 방향으로 쭉 올라갑니다. 평지같이 생긴 약 오르막이에요. 전에 모임 사람들과 함께 갔을 땐 여기서 열심히 피 빨고 갔는데 제가 근력이 부족해서 평지나 다운힐에 약하다 보니 천천히 올라가게 됩니다. 전망대에서 물을 한 번도 못 마셔서 물도 마시면서 올라가고요. 충민사를 우측에 두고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작년에는 제가 자전거를 타면서 샤방 라이딩 모드였는데요. 올해 생각지도 못한 업무가 너무 많아져서 야근도 많아질 것 같았어요. 그래서 주말을 한가하게 보내는 게 너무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남김없이 소비하자는 생각으로 올해부터는 특히 업힐에서 열심히 연습해 보려고 해요. 전에 업힐할 때는 절대 숨소리가 이렇게 거칠지 않았어요. 제가 달리기를 좋아해서 나름대로 리듬에 맞춰서 하려고 하는데 힘듭니다. 삼거리가 보이네요. 우측으로 진행합니다.
가자. 10분. 여기 삼거리까지 지금 10분 걸렸습니다. 원효사까지 10분을 목표로 하고 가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내리막도 있고 경사도 다소 약해집니다.
제가 저번 주에 왔을 때 24분인가 22분이었는데요. 오늘은 20분을 목표로 가겠습니다. 열심히 올라갈게요.
20분이 목표였는데 20분 56초가 나왔어요. 안타까워요. 경사도가 21%는 여기가 21%는 많이 안 되죠. 가민 버브가 12% 정도를 넘어가면 속도와 경사도가 좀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 제 것만 그럴까요? 속도도 제가 4나 5보다는 더 빨리 간 것 같은데요. 이 구간의 경사도는 13, 14, 15도였습니다. 가민 엣지로 측정했을 때요. 여기만 지나면 편해져요.
커브가 두 개 나오는데요. 여기만 지나면 정말로 끝이 보입니다.
어제 광주에 굉장히 잘 타는 팀의 라이딩 동영상을 봤는데요. 보고 나서 느낀 점이, 어머, 다람쥐가 있어요. 우와. 보고 나서 느낀 점이, uphill은 그냥 이를 악물고 죽으라 타야겠습니다. 제가 너무 요령을 피웠던 것 같아요. 편하게 가지 말고 죽으러 가야겠어요. 와, 끝이 보여. 20분 찍을 것 같아요. 와,
드디어 끝이 보이는데요. 이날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업힐은 죽어라 타야 되는 것 같아요. 천천히 타면 실력이 늘지 않는 것 같아요. 잠시 쉬면서 액션캠을 제 쪽으로 돌려서 말을 하려고 했는데
저번보다는 집중해서 올라왔더니 조금 나아진 것 같아요.
영상을 봤더니 사람의 얼굴이 사람의 얼굴과 사람의 목소리가 아니라 빨리 바로 잘라버렸습니다. 다운힐이 시작됐고요. 내려오는 차량도 많지 않았습니다. 이번에 제가 드디어 휠을 구입했는데요. 알루 3대장인 샤말 울트라예요. 제가 다운힐을 못해서 카본 휠은 못 쓸 것 같았고요. 여러가지 가성비 좋은 알루 휠들이 있었지만 샤말이 제일 예뻤어요. 다음 주 라이딩 때는 업힐 요정들이 쭉쭉쭉쭉 밀어주면 좋겠어요. 빨리 휠이 도착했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타보고 싶어요. 사수원지를 지나서 내려왔습니다. 이후에 5.18 묘역도 다녀왔는데 해야 할 일이 좀 있어서 편집을 마저 보겠습니다. 대신 내일은 진원 3종 라이딩을 다녀올 계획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